안녕하세요. 가정부장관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3세대는 USB-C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USB 3.1 gen2 버전까지 지원하기 때문에요. 최대 지원 전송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졌어요. 그런데 이놈의 애플이 기본으로 제공하게 되는 케이블은요, 낮은 속도를 지원하는 USB 2.0 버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낮은 전송 속도를 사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이패드의 제대로 된 효율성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결국 전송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케이블을 새로 구매해야 돼요. 애플 공식 사이트에 가시면요, 애플에서 판매하는 USB-C 케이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애플 공식 케이블입니다. USB-C 충전 케이블 1m, USB-C 충전 케이블 2m, 그리고 썬더볼트 3 USB-C 케이블 0.8m, 그리고 애플 제품이 아닌 서드 파티 회사의 제품도 있습니다. 일단 벨킨 USB-C to USB-C 케이블 USB 3.1, 그리고 벨킨 썬더볼트 3 2m짜리 케이블이요. 그런데 주의할 점은요, 애플에서 제작한 USB-C 충전 케이블 1m짜리와 2m짜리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에 기본 제공되는 케이블과 똑같은 USB 2.0 타입입니다. 낮은 전송 속도의 제품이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썬더볼트 3 0.8m짜리와 나머지 벨킨의 케이블 2개, 그래서 결국 나머지 3개의 제품에서 구매를 하셔야 10기가 대역폭의 전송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아마존이나 알리익스프레스에 가서 USB-C 타입 3.1 gen2 제품을 좀 더 낮은 가격에 구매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기본 애플에서 제공한 케이블과 3.1 케이블로 한번 전송 속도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거는 삼성 외장 SSD T5. 일단 이 제품은 최대 전송 5GBps 밖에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요. Gen2의 10GBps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 한번 연결해서 파일 전송을 해볼게요. 자, 제가 준비해 놓은 동영상이 있는 SSD 외장하드로 기본 아이패드 프로에서 제공한 케이블을 가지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2.4기가의 동영상을 한번 기본 케이블로 가져오기를 해보겠습니다. 선택된 항목 가져오기 시작. 자, 완료가 됐죠? 대략 한 1분 19초 정도가 나왔습니다. 동영상은 문제없이 재생이 잘 되고요. 자, 그럼 이제는 벨킨에서 제작한 3.1 케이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동영상이 보이죠? 그리고 방금과 같은 영상을 가져오기를 시작!
지금 완료됐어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죠? 물론 동영상도 문제없이 플레이가 됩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2.4기가 파일을 옮기는데 기존 케이블은 거의 1분 19초 정도가 걸렸는데요. 그런데 3.1 타입 제품으로 연결을 해봤더니 거의 10초 언저리가 나왔어요. 이 정도의 격차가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케이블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추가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썬더볼트 3 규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최대 속도가 40Gbps가 나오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기본 3.1 gen2 타입의 10Gbps의 4배에 달하는 전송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패드 프로는 썬더볼트 3는 아니에요. 그리고 일반 USB-C 3.1 gen2 규격입니다. 그런데 썬더볼트 3 케이블과 USB-C 타입 케이블의 모양이 같아요. 그렇지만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더 낮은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일단 썬더볼트 3 케이블은 굳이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단, 여러분들이 맥이라던가 PC가 썬더볼트 3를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외장하드도 썬더볼트 3 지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될 수 있으면 썬더볼트 3 케이블을 구매를 해서 아이패드 프로에도 사용하면서 맥이나 PC에 썬더볼트 3를 사용하는 것도 효율적일 수 있겠고요. 그 대신 아이패드 프로에만 사용할 때는 굳이 썬더볼트 3 케이블은 필요 없다는 거. 왜냐면 썬더볼트 3 케이블은 가격이 좀 더 있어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굳이 더 큰 돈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구매 시에 꼭 유의하세요. 그럼 이상으로 현명한 소비를 위한 아이패드 USB-C 케이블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부탁드려요. 제가 최대한 알아봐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